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월 8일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이번 주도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주말도 즐겁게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파란 컬러입니다. 예, 산뜻한 또 파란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이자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고 또 중요한 약속, 예, 뭐 계약건 있을 때 이 파란 컬러의 어떤 이미지 포인트일 수 있는 거 또 지니고 나가시거나 착용하고 나가신다면 좋은 또 행운이 가득하리라 봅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뭔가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라고 하죠. 지금 내가 무언가 부족해서, 예, 무언가 준비가 안 돼서라기보단 주위 어떤 상황이 자꾸 가다 막히고 가다 막히고 무언가 될 듯 하면서 막히고 될 듯 하면서 무언가 진행이 안 될 것 같고 주위 어떤 흐름들이 약간 그런 어떤 분위기 흐름으로 예, 흘러가서 내 마음이 조금 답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너무 그 답답한 걸 급한 마음으로 서둘러서 막 어떤 거를 내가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이때는 잠시 생각만으로, 예, 생각만으로 그냥 하고 있자. 예, 답답하긴 할 거예요. 예, 그렇지만 시간이 조금 필요한 거니까, 그리고 내가 지금 다 뭐가 잘못돼서, 예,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불안해 하실 필요 없고, 단지 시간에 밖에서, 예, 무언가를 막 찾으려고 하시는 것보다 조용히 뭔가 준비해 나가는 그런, 네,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이제 그 재정비 차원에서 또 준비하는 거. 예, 가정에 계신 주부님들도 오늘은 왠지 괜히 답답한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예, 이 답답함은 내 마음에서 나 혼자서 책도 보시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예, 마음에서 그냥 조용히 이렇게 승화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되고, 또 시간이 조금 지나면 자연스럽게 내가 밖에 나가 활동도 할 수 있게 되고요. 뭔가 진행하고 있는 일에 있어도, 예, 금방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는 그 시점이, 예, 다가옵니다. 오늘의 이 답답함을 조금 내적 승화로, 예, 하시면 좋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나는 오늘도 희생을 하고 있다. 자발적인 희생카드입니다.
누군가에게 나는 계속 희생을 하고 있죠. 일이 됐건 가족이 됐건 직장에서, 예, 아니면 누군가 대상이 딱 있겠습니다. 이게 오늘뿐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 오는 희생인데요. 짜증이 좀 많이 날 거예요. 계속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나는 왜 이렇게 희생만 해야 될까? 그런데 이 희생의 기간도 아마 조언의 메시지로 나왔기 때문에요. 아마 서서히 이것도 이제 흐름이 내가 희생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좀 줄어드는 찰나니까요. 그러면 그 희생의 가치가 이제 나에게 큰 의미로 돌아오고 무언가 대가가 돌아오고, 예, 무언가 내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좀 활개를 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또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냥 희생하시는 분들 희생하자. 예, 넓은 마음으로 희생하자. 이렇게 또 과감하게 마음을 편하게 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예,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의 메시지, 예, 왕카드입니다. 무서의 뿔처럼 홀로 가라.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마시고 나의 어떤 고집, 철학 아직 가지고 묵묵히 그냥 가는 겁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약간 고지식하고 약간 주위에서 볼 때는 저 사람 너무 고집이 센 것 같아요. 너무 자기 위주, 너무 그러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거에 개의치 마시고요. 그냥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마음먹은 거 향해서 앞만 보고 가시는 겁니다. 지금은 나의 생각이 옳고요. 내 고집이 좀 필요하고 나의 어떤 그 생각의 강함, 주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쭉 그냥 앞만 보고 가시면 오늘은 예, 되고요. 오늘은 좀 예, 강직함, 우직함, 네, 이렇게 묵직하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 그동안 약간 어떤 일에 있어 집중과 열정이 좀 안 되셨던 분들은 오늘은 집중과 열정이 좀 막 생깁니다. 아이디어도 생기고 <coughs> 아이디어도 생기고 뭔가 창의력도 예, 생기고요. 일에 있어 약간 슬럼프 됐던 것도 아, 다시 한번 의욕을 내볼까, 열정을 가질까. 우리는 뭔가 집중이 돼야만이 일에 대한 성과 능률이 좋지 않습니까? 또 그 일에 대한 집중이 내가 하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흐름이 또 나에게 적용이 돼야 되는 건데 오늘 용띠님들에게는 그런 일에 대한 열정과 의욕이 막 생기는 거고요.
이때는 바깥에서 무언가 새로운 어떤 변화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또 열정 가지시는 거가 좋고요. 뭐 공부하시는 분들, 예, 또 뭔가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예, 뭔가 지금 창의 아이디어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은 집중해서 몰입해 보신다면 아마 <coughs> 좋은 흐름이 되실 것 같습니다. 토끼띠님들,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아, 나도 지금 너무 힘들고 속상하고, 예, 내 안에 고민도 많아요. 그런데 내 주위 사람 챙기느라고 나 자신은 그동안 못 챙겨왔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토끼띠님들 나를 좀 챙기세요. 예, 나 자신 그동안 고생했고 너도 힘들잖아. 너도 슬프고 너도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왔으니까 이제 나에게, 예, 칭찬도 좀 해주시고요. 고생했다, 수고했다 이렇게 나에게 선물도 좀 주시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오늘은 나를 좀 더 사랑하고 아끼시라는, 네, 그런 하루입니다. 범띠님들, 예, 전차 카드. 오늘 무언가 결정할 일이 계신다면, 네, 두 가지 일 중에서 아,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 고민에 선택의 기로에 계신 분들 빨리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가 됐건 저거가 됐건, 네, 빨리 선택해서 한 가지만, 네, 추진력 있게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좋고요. <coughs> 우리가 계속 갈팡질팡, 예, 어떤 걸 선택해도 그 결과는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자꾸 선택하는 거 있어 고민이 더 될 수가 있지만, 네, 오늘은 빨리 선택하십시오. 현실적인 거냐, 미래지향적인 거냐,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 또 선택하실 때가 또 좀 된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오늘 무언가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 어떠한 일을 해놓고, 예, 보상받지 못했던 거, 또 사람들에게 내가 정성을 많이 들였는데, 예, 그에 따른 어떤 대가성, 예, 우리는 무언가 해놓고 아, 너 좀 잘했어, 이렇게 칭찬도 좀 받고 그래야 되잖아요. 또 일을 했다면 정당하게 거에 따른 보수도 받아야 되고, 그런데 그러지 못했던 거, 예, 그리고 또 뭐 또 상속 같은 것도 될 수가 있고요. 예, 어쨌든 소띠님들 오늘 보상받는 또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고 하시니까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합니다. 쥐띠님들, 오늘 쥐띠님들 건강 조심하시래요. 스트레스 받는 거, 신경 쓰는 거 오늘은 좀 마음을 좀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 그래도 건강이 최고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이 건강이 아프고 힘들면 정말 내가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뭔가 스트레스 받는 거가 많이 계시더라도 그걸 좀, 아유, 내 건강이 최고지. 예, 그리고 자꾸 마음을 좀 편안하게 휴식도 좀 충분히 취하시고, 예, 그런 또 건강을 잘 보살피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돼지띠님들 오늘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예, 돼지띠님들에게 금전의 흐름이 좋고요. 금전의 어떤 융통이 될 수 있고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아마 금전운이 들어오면 서서히 앞으로도 금전운의 흐름은 좋은 흐름으로 갈 거고요. 이때는 또 내가 급하게 조급하게 금전을 쫓아가는 것보다 예, 금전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내가 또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거가 또 더욱더 금전의 흐름을 좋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개띠님들 누군가 헤어진 사람이 오늘은 문득문득 보고 싶은 생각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과거의 사람이요. 그런데 이제 개띠님들께서 아, 우리 재회가 될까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 재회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재회는 예, 이제 과거의 그런 미련, 아쉬움은 또 좀 멀리 이제 떠나보내고요. 현실 눈앞에 보이는 것, 또 미래적인 거, 마음의 문을 좀 새롭게 활짝 열어서 좋은 인연들, 또 좋은 어떤 이성이 예, 들어올 수 있도록. 그리고 그리움은 어쩔 수 없죠. 우리가 가끔 문득문득 그리움이 생각난다는 거는. 그렇지만 거기에 또 우리가 계속 연연해 묶여 있는 거는 예, 내 마음이 또 그다지 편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과거에 대한 어떤 미련 집착들은 좀 이렇게 예, 내려놓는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닭띠님들 현실을 직시하고 오늘 나의 상황을 그대로 인지하고 받아들이고 그걸 내가 벗어나려고 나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싫어서 무언가 억지로 무언가 하려고 예, 우리가 엉킨 실타래 급하게 막 풀려고 하다가는 가위로 싹둑 잘라버려야 되거든요. 그럼 무조건 손해잖아요. 그래서 오늘 나에게 처해져 있는 어떤 상황들 그냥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아, 지금 이 상황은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그렇게 그냥 받아들이고 넘어가시면 이 상황 또한 자연스럽게 무언가 무언가 정리가 되고 마무리가 되고 또 내가 원하는 좋은 흐름 방향으로 갈 겁니다. 오늘은 현실을 직시하고 나의 상황을 인정하시라는 거고요. 원숭이 띠님들 <coughs> 오늘 무언가 결정할 거가 계신다면 네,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신중하게. 누군가가 나에게 갑자기 혹할 수 있는 조건 제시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내 마음에서 어떤 변화가 생겨서 아, 이걸 좀 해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당장은 내가 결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그런데 막상 결정하고 나면 뒤에 가서 보면 그렇게 나에게 효과적이진 좋은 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 하느니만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결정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신중하게 생각을 많이 많이 해서 가능한 뒤로 뒤로 그 생각은 좀 오늘 못하겠으면 좀 미루세요. 뒤로. 아, 좀 더 뒤로 뒤로 미뤄놓고 천천히 예, 하시라는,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오늘은 모든 거에 있어서. 양띠님들.
돈에 대한 집착 오늘 하지 마세요. 돈이든 사람이든 물건이든 갑자기 돈에 대한 집착이 막 될 것 같습니다. 이것 또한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거가 아니라 흐름이죠. <coughs> 예, 뭔가 흐름이 계속 내가 돈에 집착하게 만드는 그런 오늘 하루 흐름인 거죠. 돈에 대한 집착이 계속 든다면 지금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양띠님들. 뭔가 불안하기 때문에 예, 걱정스러워서 집착할 수 있지만 이후에 지금 내가 집착하고 있는 거는 다 내 거가 됩니다. 굳이 지금 내가 이거 내 거, 내 거, 내 거 막 이렇게 하면 그로 인해 또 스트레스 받고요. 또 그게 어차피 지금 내 걸 가지고 내 거, 내 거 이렇게 좀 움켜쥐는 어떤 그런 마음의 욕심이 좀 생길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돈이든 사람이든 물건이든 마음에서 어떤 집착을 좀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예, 우리 말띠님들 많은 사람들에게 또 포용하고 배려하고 안아주고 내가 또 먼저 한마디 좋은 말씀 해주고 예, 칭찬도 해주고 나는 아마 좀 속상할 수도 있어요. 아휴, 나는 계속 이렇게 남한테 주기만 주고 나는 가끔 싫은 소리만 좋은 소리도 못 듣고 예, 이런 생각 하실 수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고 또 이 카드는 이제 좀 복잡 미묘한데 내가 전생에 뭔가 빚이 졌기 때문에 베풀어야 되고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길게 이제 이어왔다면은 그래서 오늘도 그냥 베푸십시오. 세상에 공짜는 없고요. 이후에 이게 기회운으로 다 돌아와서 예, 아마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이고요. 또 내가 베푼 사람한테 나에게 뭔가 오지 않더라도 주위주위 이렇게 흘러 흘러 돌아서 내가 베풀었던 것도 다 돌아옵니다. 그래도 말띠님들 지금 뭔가 내가 마음이 넓고 예, 포용력이 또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주위 분들에게 따뜻하고 좋은 말 한마디씩 예, 또 그런 내 마음은 또 조금 속상할 거예요. 그렇지만 그걸 또 배제하시고 이렇게 좀 주위 분들에게 따뜻한 한마디 예, 웃어주기도 하고 예, 그런 또 편안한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아주 날씨가 정말 예, 춥고 눈도 많이 오고요. 건강관리, 감기관리 각별히 잘 하시고요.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예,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